자, 다음에 연립방정식을 만족시키는 엑스와이에 대하여 엑스와이 곱의 최대값은이라고 얘기하고 있네요. 그럼 이 식을 통해서 첫 번째 어떤 얘기를 할 수 있어요? 첫 번째 식 엑스제곱 마이너스 사엑스와이 플러스 삼와이제곱이 뭣도 아니고 영인데 이 좌변의 식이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삼와이로 인수분해 되잖아요. 그럼 이것의 곱이 영이다라는 것을 통해서 어떻게 x는 y거나 삼와이다라는 엑스와이에 대한 관계식을 얻을 수 있는 거죠. 그럼 이 각각의 경우를 두 가지로 나누어 보면서 이 경우를 어디에 집어넣어요? 두 번째 식을 넣어보면서 엑스와이 값을 구할 수 있을 거예요. 어떻게? x가 y면 x 자리에 y를 넣으면 y제곱 삼와이제곱 플러스 이와이제곱이 오다. 그러면 오에 육이니까 육와이제곱은 오, y제곱은 육분의 오가 되니 그럼 y는 플러스 육분의 오의 루트 마이너스 루트 육분의 오가 되고 x의 값은 이거랑 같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두 엑스와이의 곱은 제곱이 될 테니까 모두 다 육분의 오가 된다라는 걸 어렵지 않게 판단해 볼 수 있을 거고, x가 삼와이는 조금 까다로우니까 넣어보면 삼와이의 전체 제곱은 구와이제곱, 삼 엑스, 삼, 삼와이와이니까 구와이제곱 플러스 이와이제곱이 오가 되죠. 그럼 십팔에 이십이니까 이십와이제곱은 오, 와이제곱은 사분의 일, y는 플러스 이분의 일 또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는데 그때 x의 값은 이분의 삼 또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되고 그때 엑스와이의 곱은 될 수 있는 건 뭐예요? 사분의 삼 또는 사분의 삼이니 그럼 될 수 있는 건 사분의 삼과 육분의 오를 비교해서 더 큰 거 십이로 통분해보면 십분의 십과 십이분의 구니까 십이분의 십이 더 크죠? 즉 육분의 오가 최대값이 됨을 확인해 볼 수 있겠네요.